안녕하십니까? 형님 누님 식사하셨습니까? 날씨가 갑자기 추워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북유럽 럭셔리 세단 볼보 S90을 보려고 합니다. 럭셔리 자동차는 세상에 많이 있습니다. 벤츠, BMW 다 럭셔리 세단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더더욱 럭셔리인 벤틀리, 롤스로이스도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볼보가 상당히 럭셔리하게 출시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수입차 중급 가격인데 차량이 전체적으로 상당히 럭셔리해진 것 같습니다. 외관 디자인도 정말로 좋은데 실내는 정말 럭셔리 끝판왕인 것 같습니다. 수억 원짜리 차량보다도 볼보 S90 세단 실내가 더더욱 럭셔리한 것 같습니다. 럭셔리 차량은 그냥 비싼 소재 떡지떡지 발로 놓고 의미도 없는 조명 뻑뻑 들어오게 해놓고 럭셔리라고 수억 눈탱이 쳐서 받아가는데 볼보는 전혀 다른 럭셔리입니다. 스웨덴 전통의 디자인이 있는 볼보 세단의 실내는 정말 정갈하고 깔쌈하고 럭셔리하고 고급지고 심플하고 너무너무 멋진 것 같습니다. 볼보 세단에 한번 앉아보면 절대 내리고 싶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줌 쌀 때까지 앉아 있을 것 같습니다. 거기다 볼보 자동차는 성능도 너무너무 좋다고 합니다. 안전은 일단 우주 최강인 것 같습니다. 성능 너무너무 좋고 실내 너무너무 럭셔리하고 안전성 너무너무 좋고 볼보 S90 세단 정말 최고인 것 같습니다. 성공한 남자는 볼보 S90 세단 딱 몰고 나가면 정말 가오가 살 것 같습니다. 물론 SUV가 더 좋기는 합니다. 그래도 세단도 너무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볼보 S90 딱 타고 나가면 벤츠 E300, BMW 520 타고 오는 친구들 만나도 안 꿀릴 것 같습니다. 저도 돈 많이 벌면 볼보 한번 타보고 싶습니다. 그러면 형님 누님 저녁 알바 나가야 해서 나갔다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잉.